오, 72 나왔다. 오! 다섯 번째 오만에. 야!
301ヤード。
오!
이렇게 해서 이것만 해도 땀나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이 없잖아요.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제일 중요한 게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세 번째에 나왔습니다.
<laughs> 저는 체중 이동이라고 쓰고
아침을 두 번 먹은 거야?
엄마한테 이럴 거야.
왜?
아침 2번이라니 한 번인데요? 우리 엄마도 같이 먹는 건데. <laughs>
<laughs> 순두부도 먹고.
아, 근데 순두부가 약해가지고 토스트 원래 반 개 먹으려다가 한 개 먹었어요.
잘했어요.
아, 왜 자꾸 땡기지?
자, 땡기는 거는 알아서 고치고 몇 번 아이요?
8번.
8번이요?
네.
알겠습니다.
시작한
네, 시작합시다. <laughs> 인상 쓰지 말고.
이런.
자, 시작한 지 50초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갑자기?
<laughs>
<laughs> 오늘은 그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박경현 프로의, 박경현 프로라는 거 얘기해 자꾸 송도불도저라 그랬더니 그 저기 투어 데뷔하라고. 투어
안녕하세요. KLPGA 정회원 출신 박경현프로라고 합니다.
준비한 멘트인가요?
아니요.
그 투어를 언제까지 뗐나요?
아, 무려 2019년이요.
작년이요.
19년 완전 초 거의.
초중반 초까지만, 19년 시즌 초까지만.
네.
그러다가 이제 뭐 대학생활도 그렇고 투어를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좀 계속 이어나가지 못하겠지만, 못한 이유에는 이유가
많죠. 많은데 되게 아이러니한 게 오늘 사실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하고 온 것이 아니었는데 갑자기 게릴라로 <laughs> 이렇게 얘기하셔서 저도 살짝 당황했는데 정말 아이러니한 게 제가 오늘 차를 운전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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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근데 원래는 아예 이제 그만두겠다라고 결심을 했지만, 네.
골프 자체를 예,
근데 또 다른 생각이 나서 완벽하게 그만둔 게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좀, 아, 그렇지. 잠시 쉬는 거다.
네.
맞아. 잠시 쉬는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송도불도저 양 열심히 연습해서 투어 이렇게 만들 그거는 아니니까 여러분들 이제 요점은 좀 저기 하시고요. 백은 항상 가지고 다녔는데 오늘 제가 일부러 저기 세워놨어요.
백이 네 나오네요. 경현박 이렇게 나오고, 나중에 다시 백을 만들면 거기다가 송도불도저까지.
그건 안 됩니다.
<laughs> 그거 아니야? 난 했으면 좋겠어.
저 닉네임 바꿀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추천해주세요. 닉네임 바꾼답니다. 송도불도저.
놀림을 너무 많이 받아서 놀림도 많이 받고 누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왜?
얘도 지토 나가가지고 그거 할 거냐고.
불도저? <laughs>
송도 불도저님 스윙하십시오.
아, 이름으로 바뀌어요 거기서는.
다행이다.
네, 다행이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도 많이 궁금해하고 저도 많이 궁금한 부분인데요. 비거리 비법, 비결 요거에 대한 거를 제가 사실 영상 전에 구독자분들이 보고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이 뭐가 있을까, 혹은 요점에도 사실 포커스가 좀 있지만 그런 것들을 떠나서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비거리 비결과 비법 뭐 이런 정도는 어떻게 될까요? 딱 떠오르는 거?
두세 가지인 것 같아요.
네. 아, 두세 가지인 것 같아요.
네.
딱 맞네요. 그럼 첫 번째?
네. 첫 번째는 노력.
첫 번째는 노력. 그렇지. 이게 노력, 뭐 연습량일 수도 있고 얼마나 많이 쳤느냐일 수도 있고 얼마나 많이 분석했느냐일 수도 있고 두루뭉실하지만 본인이 생각하는 비거리로만.
그럴 수도 있고, 왜냐면 장타로만 얘기를 했을 때, 네, 비거리로만 얘기 지금 하는 거니까, 그래서 많은 단타자분들이 장타를 내려고 얼만큼 노력을 했냐.
예, 그렇죠. 예.
전 그걸 정말 짚고 가고 싶어요. 항상 제 주변에 이제 프로들도 그렇고 선수들도 그렇고 아마추어 분들도 물론이고 다들 그렇게 말씀하세요.
예.
물론 제가 피지컬이 장타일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선수분들이 제 몸이라고 해서 저만큼 나갈까요?
일단 피지컬은 오케이인데, 예. 그렇죠. 꼭 그거는
이거를 정말 인지했으면 좋겠어요. 너는 당연히 많이 나가야지. 넌 키도 크고 몸도 좋고 운동도 많이 하고, 물론 저 잘 먹고 운동 많이 하고 몸 크고 피지컬 좋은 건 저도 인정은 하는데
네. 예.
진짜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제 몸, 저보다 몸 더 좋은데 안 나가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렇죠. 있죠.
많아요. 그리고 남자 프로님들이랑도 공쳤을 때 평균적으로 저보다 뛰어나게 많이 나간다.
예. 예.
아니면 제가 남자들이랑 이렇게 쳤을 때 백티를 자주 치는데 뛰어나게 뒤처진다는 아니니까.
백티에서 플레이해요. 그렇지.
그러니까 <laughs> 너무 말이 긴데,
아니, 괜찮아요.
이 몸에 이 피지컬에 이런 거 다 따지면 그럼 킹라바는 왜 많이 나가고 저는 왜 많이 당연히 나가야 되는 거고.
네. 네.
그러면 그렇게 따졌을 때 몸무게나 키순으로 지금 많이 나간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근데 꼭 그런 건 아니니까.
그런 건 아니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이 뭘 했을까요? 이거를 짚고 넘어가야 돼요.
아, 뭐랬어. 되게 근본적인 부분이네요.
정말 근본적인데 사람들이 외람된 <laughs> 생각을 하고 있죠. 자기는 너무 열심히 하고 자기는 공도 저는 연습장 가서 150개 쳐요.
예. 예.
매일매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드라이버 몇 개 치세요? 저 뭐 1시간 쳐요 하는데, 많이 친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100%로 몇 번 치세요?
예. 아, 저는 그 부분이 이해가 돼요.
음.
이게 그러니까 공 치는 개수, 그러니까 노력이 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노력의 방법과 노력의 질이 중요하다.
질.
그리고 100%.
양도 정말 중요한데, 근데 단타자인 분들이
그렇죠. 양은 기본으로 깔아놓고, 예, 민감한 부분이지만 민감한 단어.
정말 민감하실 수 있지만 정말 양심적으로 아니면 정말 객관적으로 판단을 한번 했을 때 내가 드라이버를 잡았을 때, 물론 스윙적인 부분이 되게 크겠죠.
예. 예.
아마추어 분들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그런 거 다 갖춰졌다고 했을 때, 아니면 기본을 잡으면 되고 그거는 드라이버 힘드니까 세게 치겠어요.
기본은 갖춰져 있다 보고. 예.
세게 치는 거 5분도 안 돼요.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양심에 손을 얹고 보면은,
근데 물론 계속 세게 쳐라 이걸 강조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무거운 배트를 들고 연습 스윙을 하시냐
예. 무거운 배트를 들고도 연습을 해봤냐?
아니면 연습 스윙을 많이 하시냐. 저는 연습 스윙을 진짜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 노력 안에는 연습 스윙이 충분히 들어가야 크다.
제일 커요.
첫 번째는 점점 점점 디테일하게 좁혀가고 있어요. 대략 큰 주제로 하나 노력을 지금 이야기를 했고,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죠. 아까 얘기한 대로 무거운 배트로도 도전을 해봤냐, 가벼운 걸로도 하거나 빈스윙을 많이 했냐, 빈스윙을 제일 높다라고 봤는데, 저는 이제 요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지금 공감하는 바가 많아가지고 약간 해석 아닌 해설, 뭐 이게 부연 설명 아닌 설명을 하는데, 그리고 또 포인트는 두 개네요. 100%로 얼마나 했냐. 권장하는 100%는 항상 그러면 안 되지만 한 번 연습에
한번 연습량이 얼만큼 되시지는 못하지만 저는 적어도 10분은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최소 1시간 이상은 사람들이 연습하니까.
거의 70분이라고 기준을 해도, 아니 70분을 기준으로 해도 90분을 기준으로 해도, 아니 5시간을 연습하시는 분이라고 해도 10분을 정말로 쉬지 않고, 그러니까 쉬지 않고 계속 쳐라 이건 아니지만 100%를 가지고 100% 스피드로 공을 치냐, 이거를 저는 좀 묻고 싶어요.
보통 그렇죠, 그렇죠. 10분 해도, 네. 네. 과연 그렇게 하냐?
하나 세게 치겠죠. 하나 딱 세게 치고, 잘 맞았어 이러고서 한 70%로 쳐요.
예.
이제부터 힘드니까 어쩔 수 없어.
아, 많이들 그렇지, 힘드니까.
근데 제가 지금 여기서 100%를 얘기하는 게 힘을 주고 치라는 게 아니라 스피드.
예. 스피드. 가지고 있는 스피드에. 그러면 보여줄까요?
네.
100% 인상 쓰지 말고.
아니, 인상이 아니라, 아니, 아이언으로도 가능하죠.
깜짝 놀래가지고.
근데 이게 아이언은 100%로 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아, 선생님 그럼 드라이버로. 아이언은 100%가 아니라니까 드라이버로.
네. 네.
처음엔 무리가 있으니까 일단 워밍업.
그리고 저는 사람들이 몸을 좀 풀고 쳤으면 좋겠어요.
부상 방지를 위해서.
부상 방지 플러스 다들 그러시잖아요. 17번을 왔는데 몸이 풀렸어요.
아, 그 몸 상태를 사실 일찍 만들어 놔야죠. 그게 연습이고, 예.
맞아요. 그리고 정말 장타를 치고 싶으시다면 제가 권장하는 것 중에 하나는 팔, 몸은 80%의 힘을 쓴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이게 다 맞다는 건 아니지만 제 피셜이죠.
본인의 방법.
제 피셜인데 저는 힘이 도망가지 않을 정도로 그립은 세게는 안 잡아요.
그렇죠. 예.
하지만 놓치지 않을 정도로.
그렇지.
그리고 팔, 몸은 그래도 적어도 80%의 힘은 갖고 있어야 돼요.
견고하게.
그러니까 힘은 쓸 줄, 장타자들이 그렇잖아요. 세게 쳐봐. 야, 좀 힘 좀 더 줘봐. 라고 했을 때 진짜 힘을 더 줘요. 스피드를 더 내잖아요.
그렇죠. 더 빠르게죠.
근데 그 스피드를 내려면 몸에 힘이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 있어야죠.
돌리는 힘이든지 내리는 힘이라든지 당기는 힘이라든지 무슨 힘이든 간에 힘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야! 더 세게 쳐! 더 힘 줘! 라고 얘기하는 거고, 포괄적으로는 스피드예요.
뭐 오늘 드라이버 한 번도 안 쳤는데.
괜찮아요. 저는 그래서 연습 스윙은 세게 안 해요, 항상. 왜냐하면 힘을 빼는 연습. 힘을 빼면서, 네, 몸의 움직임을 느끼는 거지.
가벼워지게, 부드러워지게.
만약에 내가 장타 연습을 하고 싶다 하면은 점점점 높여야죠. 특히 저는 장타 시합 나갔을 때 실제로 했던 연습인데요. 처음에는 그냥 진짜 장난치듯이 한 3, 40%의 힘으로 이렇게 하다가 점점 올리는 거죠.
소리가 좀 달라지네.
네. 근데 100%로 치라고 했으니까 전 100까지 갈게요.
네. 여기 근처 온 것 같다.
응. 이렇게 해서 이것만 해도 땀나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맞다는 건 아니고.
예. 본인의 방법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네.
본인이 제일 선호하는 방법을.
왜냐면 이렇게 얘기했을 때 반감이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는구나.
네.
<laughs>
제가 다 맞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연습하는군요.
네.
요거는 지금 68.2, 2017.
68.2. 밑에 맞았네.
투비전은 여러분들 그 투비전은 그게 있어요. 아래 맞으면은 스핀이 적다 나오고요. 위에 맞으면 스핀 많다 나와서 본인은 지금 마음에 안 들게 쳤다라고 하는데 거리는 지금 이게 제일 멀리 나갔어요.
네. 그리고 또 볼 스피드가 사실은 되게 중요한데 내가 가진 힘에서 전달을 얼만큼 뽑았냐에 따라 또 다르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최종 결과죠.
이 말을 왜 하냐면 정타에 안 맞으면 안 나와요. 잘못 맞으면 덜 나와요.
그렇지.
근데 사람들이 한 번 잘 맞고 최고의 볼 스피드가 나온 거를 평균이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럼 안 되죠.
정말 그게 저는 객관적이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볼 스피드 제일 안 나오면 66에서 67.
네.
하지만 68, 9, 70은 항상 나와요.
치고.
네.
그렇죠. 그리고 진짜로 이악 물고 치면은 72, 3이 베스트인 거지.
그쵸. 네, 근데 그것도 세게 쳤다고 해서 72, 3이 나오는 게 아니라 잘 맞았을 때.
항상 그렇진 않다. 그렇지. 세게 쳤는데 잘 맞았을 때.
네.
자, 이제 몸 풀렸으니까 지금부터.
몸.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드로우 조금 세게 걸렸고요. 69.5. 아니, 좋아요, 이거. 그냥 페어웨이 안에 있으니까. 지금껏 69.5 볼스피드, 2037 백스핀.
네.
오케이. 하나만 더.
네.
몸은 다 풀렸죠, 이제.
네, 좀 거진, 네.
강한 스윙.
아, 저 하나만 더 쳐도 돼요?
네. 마음에 안 든대요. 그렇죠. 스핀이 67.7로 맞았어요.
아, 왜 이래, 오늘. 아, 왜 이러지?
왜냐면 세게 치는 걸 보여주고 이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공이 사실은 이렇게 갈 정도로 세게 치는 거를 연습을 하는 거죠. 그 부분인 거잖아요.
아, 그쵸. 그쵸.
야, 똑바로 돌아. <gasps> 70.1, 1600.
팔이 안 내려와서 빨리 보냈어.
와, 이거는 봐봐. 70.1 볼 스피드 그리고 1665 백스핀. 일반 45.5인치, 45.5인치 아타스 G7 6S
예요? 네.
에픽 플래시. 오케이. 첫 번째는 노력과 그 다음에 연습하는 방법에 대한 뭐 개선을 지금 어느 정도 팁을 줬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가 아니고 지금 보면은 조금 자유롭게 진짜로 이게 과연 당신의 골프 연습이 비거리 연습을 한 건지 아니면 그냥 골프 연습 전체를 한 건지 그러면서 고민을 하는지 지금 이 얘기를 한 것 같고요.
아, 그쵸.
자, 두 번째.